안녕하세요. 조금만 노력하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조달청 나라장터 전자입찰과 신용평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엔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강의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던 입찰 전략들에 관련돼서 제가 마지막으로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만큼 이 내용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내용을 요약해 드리는 거니까 필요한 부분들은 다시 전에 올려드렸던 동영상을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 제가 입찰 정보 사이트를 활용하라고 했죠? 그 이유는 정보가 곧 경쟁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입찰 일정 관리표를 제가 직접 만들라고 했어요. 반드시 자기만의 입찰 일정 관리표를 만들어야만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입찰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입찰 일정 관리표에 이러이러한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 이 과정들이 뭐냐? 최소한 여러분들은 입찰 공고가 뜨기 전에 어떤 어떤 입찰이 언제쯤 나올 것이고 언제 공고가 나오고 그 내용이 뭐다, 이런 내용을 벌써 다 알고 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만이 이 제대로 된 입찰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벌써 출발선상 자체가 다른 경쟁업체들, 다른 경쟁업체들에 비해서 달라지거든요. 자, 그리고 투찰 유형들이 있죠. 어떤 상황에 맞는 적절한 투찰 가격 결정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세요. 내가 처음이다, 내가 아직 초보다, 그러면은 잘하는 업체, 두 번째 따라하기형처럼 잘하는 업체를 하시면 되고요. 내가 경험이 좀 있다, 그러면 분석 통계형, 그리고 어, 입찰 참가업체 상황 자체가 좀 달라진다 그러면은 소신형도 필요하고, 단순형도 그냥 던져주는 대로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좀 더 고민 한번 해보셔야 돼요. 단 즉흥형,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질러대는 이 즉흥형은 피하시는 건 당연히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나라장터 아주 엄청난 규모의 악성 프로그램 해킹해서 부정입찰했던 제가 적발 사건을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때 이 제가 이 추천 가격, 이 복수 예가들은 랜덤으로 배열이 되기 때문에 고정 배열이 아니라서 힘들고, 또 이게 개찰 이십 분 전에 보시면 거의 개찰 바로 직전에 이 복수 예가가 작성되기 때문에 복수 예가가 노출이 원천적으로 방지가 돼요. 그래서 부정입찰 자체가 차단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강조를 해드렸던 게, 어, 너무 터무니없는 그런 일부 몰지각한 입찰 대행업체에 사탕발림에 현혹돼서 속아 넘어가지 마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투찰을 하실 때 어, 투찰 전략은 예전 가격의 어떤 예측 정확도를 높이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사정률이라고 하는 건 예전 가격, 예전 가격 어떤 예측 수단에 불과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제 강의를 하다 보면 이 사정률에 대해서 아주 목숨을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학 공식처럼. 근데 그거 아니에요. 사정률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숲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무를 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정률을 갖다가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 마시고, 또 사정률은 어떤 분은 백분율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분수, 그러니까 이렇게 그 분수 형태로 뭐 영 점 일, 일 점 몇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정률이라고 하는 그 개념에 대해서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조금 좀 여유롭게 좀 넓게 좀 보세요. 그리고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예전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 근접해서 예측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 목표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말고 사정률에 무슨 뭐 숙제, 수학 숙제 푸는 것처럼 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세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적격심사를 볼게요. 제가 적격심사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가 최저가 입찰자 일 순위가 낙찰자, 즉 계약자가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최저가 입찰자 이 순위, 삼 순위가 되어도 앞 선순위자들이 적격심사를 통과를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딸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적격심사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어요. 지역 배점이라든가 어떤 신인도 가점을 올릴 수 있는 거. 그냥 아, 우리는 또 적격심사 통과 안 됐어요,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당장 신인도 가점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요번 적격심사 통과를 못했어도 다음 적격심사, 만약에 내가 어, 그 적격심사 대상으로 통보가 되면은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영 점 일이 막 이런 좀 차이 때문에 통과를 못해서 이 계약을 낙찰, 낙찰자가 못 되면은 되게 속상하시잖아요. 하여튼 이 부분들은 잘 보세요.
제가 입찰 참여 업체 또는 이제 담당자가 되겠죠? 이분들에게 제가 당부를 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입찰 업무는 고난이도 업무예요. 두 번째, 이분들에게 적절한 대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입찰 담당하는 이 업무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제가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좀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 업무는 그냥 오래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돼요. 안 그러면 직접 사장님이 직접 하시던가, 뭐 가족이나 아니면 지인 소개, 이런 분들이 하셔야 돼요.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게 소규모 업체, 조그마한 업체일수록 아니 어떻게 된 게 일 년이 안 돼서 직원들이 바뀌어요. 담당했던 직원이. 그러면 이런 내용은 아무것도 알지도 못하고 뭐 기업 시평가라든가 이런 것들도 뭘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장님이 직접 챙기시던가, 안 그러면 직원을 시켜야 된다 그러면 우리 가족을 시키던가, 아니면 뭐 친인척, 정말 그런 믿을 만한 사람들, 그리고 오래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서 이 업무를 같이 하세요. 두 번째, 적절한 대우라고 하는 건 이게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그 입찰 대행 업체들한테 제가 보면 말도 안 되는 게 아주 터무니없는 가격을 주면서, 아니 왜 직원들한테는 그렇게 안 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만약에 제가 사장님이라고 하면 우리 직원이 입찰 하나 만약에 땄어요. 그래서 낙찰을 받았어요. 그럼 전 그 직원한테 인센티브 줄 거예요. 그래야지 그 직원도 자기가 열심히 고민하고 뭔가 또 뭔가 자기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서 또 새로운 걸 또 따려고 하죠. 이게 파트너십이고 이게 원팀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대우를 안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만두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는 정말 자기 개발, 업체에게도 그렇고 입찰을 담당하신 분들한테도 좋은 경력 관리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장님이 전혀 안 줘요. 그러면 제가 입찰 담당하는 직원들한테 교육할 때 그래요. 그냥 그 회사 빨리 정리하시고 다른 회사 가시라고. 왜? 이 정도 낙찰을 따올 수 있는 직원, 입찰을 봐서 이렇게 계약을 따올 수 있는 직원이면 저 같으면 그 직원한테 지금 연봉보다 훨씬 더 많은 급여를 주고 전 데려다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사장님 지금 현재 직장에서 나한테 별로 신경 안 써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건 자기 개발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기 경력 관리.
자, 이제 제가 어, 지금까지 강의했던 내용들, 제가 몇 년 동안 쭉 해왔던 것들을 다 정리를 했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향후 업데이트 계획은 이렇게 할 거예요. 첫 번째, 이제 나라장터의 어떤 새로운 정보들, 뭐 규정이 바뀌었다든가 아니면 뭐 다른 특이한 사항이 있었을 때 제가 추가적으로 일단은 만들 것이고요. 두 번째, 이제 입찰 관련 어떤 뭐 새로운 건이 있었는데 좀 특이한 건, 관심 있게 봐야 될 건들, 그 다음에 제가 찾아보다가 제 시선을 끌, 끌었던 것들, 되게 호기심이 있었던 건들, 이런 건들을 제가 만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기업 시험과 관련해서는 어떤 뭐 실제 평가 의뢰 업체 했던 평가 등급선 난이도라든가 뭐 재무제표 좀 내용을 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서 이걸 업데이트 시킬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강의를 쭉 같이 올렸던 거기 때문에 아 제가 이렇게 쭉 좀 급하게 이렇게 좀 빨리 올렸지만, 이제는 이게 사례들 이제 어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보다는 좀 더 더디게 올릴 거니까 이 부분은 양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자꾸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